네, 알피엠 구십일 쪽에 오백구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유리함수와 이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어, 요런 문제들은 <clears throat> 물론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상황을 좀 확인하면 조금 더 정확하게 풀 수가 있고요. 대부분의 문제들은 판별식을 적절히 활용하면은 잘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렇게 유리함수가 있고요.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있잖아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뭐 요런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요렇게 해서 자, 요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있는데 단 얘는 k 값이 변하기 때문에 이 직선의 이, 이 각도는 유지가 되지만 k 값이 커지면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작아지면 직선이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자, k 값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할 거예요. 그러므로 한 점에서 만날 때를 찾으라는 것은 결국 어떤 순간을 찾으라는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서 접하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위쪽에서 접하는 순간을 찾는 건데 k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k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 위쪽 그래프와 접하는 이렇게 딱 한 점에서 딱 접하는 요 순간의 k 값을 찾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K, K는 y절편이잖아요. 그럼 y절편이 양수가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되니까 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y절편이 음수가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 순간을, 이 순간의 k값을 그러면 정확하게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 한 점에서 만날 때를 그려보니 이게 곧 접할 때가 됐고요. 접할 때. 여러분, 접한다라는 표현을 봤을 때 가장 먼저 요게 떠오르죠? 판별식이 영이다. 그렇죠? 음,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요 함수와 요 함수의 교점 찾는 식을 써봤을 때 그 교점 찾는 식이 중근을 갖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자, 교점 찾는 식 요렇게 둘이 똑같다고 놓으면 이게 교점 찾는 식이죠? 요 놈이랑 요 놈이랑 같아요. 이렇게 놓으면 이게 교점 찾는 식인데 이 식이 중근을 가지면 그러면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이 그림처럼 한 점에서 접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판별식을 써야 되니까 양변에 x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삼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고요. 좌변으로 넘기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 자, 우리는 요 놈의 판별식을 갖고 올 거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나요? 요것이 접한다 그랬으니까 요것이 는 영이 돼야 될 거고, 그러면 케이제곱이 이십사니까 케이는 풀마 이 루트 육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양수 케이를 찾고 있기 때문에 이 루트 육을 답으로 쓰시면 되겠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그래프를 통해서 전체적인 상황을 좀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K값을 정확히 찾을 때는 필요하다면 판별식을 동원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되도록이면 그래프가 있는 상태에서 계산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어요. 네, 오백구십육 번입니다. 자, 이번에도 유리함수와 직선이 등장을 했는데 얘네들을 이렇게 순서쌍들의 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그 두 집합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거 무슨 뜻이에요? 요 유리함수와 요 일 차 함수가 만난다. 그쵸? 만난다는 걸 어렵게 표현한 거예요. 교집합을 구해봤는데 뭔가 원소가 있어요. 이런 거니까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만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유리함수를 정리해보면 x분의, 어, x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라고 우리가 표준형으로 바꿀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직선은 뭐 그대로 그냥 y는 ax 플러스 이입니다. 자, 그럼 이 유리함수를 그려보면, 일단 그래프가 기본이라 했으니까 그려보면 점근선의 교점이요. 이 친구의 점근선의 교점이 영 콤마 이입니다. 영 콤마 이니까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y는 이가 하나의 점근선이고 나머지 하나의 점근선은 그냥 이거 y축, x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서 요렇게 그려지는 유리함수일 텐데 거기에 우리가 요 직선을 하나 그릴 건데요. 이 직선은 a라는 값이 변하고 뒤에 있는 플러스 이라는 y절편은 변하지 않습니다. y절편은 이로 고정돼 있고 앞에 a, a는 기울기죠. 기울기는 a 값에 따라서 변하는 거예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데 마침, 마침 이 y절편이 정확히 어디냐면 여기죠. 요 지점을 y절편으로 갖는 직선을 그리자는 거니까 자, 어떻게 그려야 돼요? a 값이 뭐 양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a 값이 음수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서 느낌이 왔을 거예요. 아, 이거 별다른 계산이 필요 없구나. 그죠? 이 정확하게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기 때문에 지금 요 그린 것처럼 a 값이, a 값이 영보다 크면은 이렇게 지나가니까 절대 이 유리함수랑 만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는 거 a 값이 영보다 작으면은 무조건 이 유리함수랑 두 번을 만나겠죠. 점근선의 교점을 정확하게 지나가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교점을 언제 갖는지를 파악할 수 있어요. 그리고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보다 작을 때 생각해 봤으니까 a가 영일 때도 생각해 보면 a가 영이면 어떻게 돼버리냐면 이렇게 되죠. 점근선이 돼버립니다. 점근선이 돼버리면 교점을 가져요, 안 가져요?
점근선이 뭐예요? 점점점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는 선이죠. 그쵸? 그래서 a가 영일 때도 교점을 갖지 않습니다. 그럼 교점을 가질 때는 언제밖에 없어요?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a가 영보다 작다. 이게 그대로 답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좋다는 거예요. 네, 오백구십칠 번 문제입니다. 이 친구도 먼저 요거를 표준형으로 정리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표준형 만들면 요렇게 되거든요. 그럼 얘는 점근선의 교점이 일 콤마 일이죠? 일 콤마 일. 그래서 여기 요렇게, 여기 요렇게 x는 일, y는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값이 삼이니까 양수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유리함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유리함수에다가 이제 y는 엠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을 하나, 음, 그어볼 건데, 얘는 기울기 m값이 변하고 있고요. y절편이 일로 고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 콤마 일 이 지점을 무조건 지나가는 직선입니다. 근데 위에 있는 오백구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정된 점이 정확히 점근선의 교점이라서 아주 쉽게 풀었는데 이 녀석은 점근선의 교점이 아니죠. 그래서 이 친구는 계산이 좀 필요한데, 자, 먼저 그래프로 힌트를 좀 얻어볼게요. 만약에 요 점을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게 지금 m값이, m값이 영보다 클 때를 그린 건데요. m값이 영보다 크면은 어떻게 그어도 무조건 교점이 생깁니다. 그쵸? 양수로 움직이면 이거 어떻게 그어도 무조건 교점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쵸? 따라서 우리는 만나지 않, 않는 m값의 범위를 찾는 거기 때문에, 아, m값이 그럼 영보다 크면 안 되겠구나. 이건 우리가 찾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m값이 딱 영일 때도 한번 볼까요? m값이 딱 영이에요. 그럼 요렇게 그어진다 그랬죠? 이렇게 m값이 영입니다. 어? m값이 영이면은 이번에도 점근선이 되네요. 점근선이 되니까 m값이 영이면 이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이 직선은 만나지 않겠네요. 그럼 이거 우리가 찾고 있는 상황이 맞죠? 그죠? 자, 세 번째로 이제 m값이 영보다 작아요. 영보다 작으면, m값이 영보다 작으면 이제 이렇게 될 거잖아요. 여기도 조심해야 됩니다. 자, m값이 영보다 작아요. 만약에 이걸 보면서, 아, 그러면은 m값이 영보다 작으면 무조건 유리함수하고 안 만나겠네 라고 판단하시면 틀리게 돼요. 그쵸? 왜냐? 지금 점근선의 교점이 아니라 옆으로 살짝 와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 보세요. 자, 여기서 기울기가 음인 직선을 긋는데 이 녀석이 기울기가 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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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작아지다 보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땅 요렇게. 자, 유리함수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땅 하고 접하는 순간, 만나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 순간보다 만약에 m값이 더 작아지면 그러면 교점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계산이 좀 필요해요. 계산이 좀 필요해요. 근데 얘 계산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잠시만요. 요런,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얘 계산을 좀 해보면 접하는 순간을 찾고 싶은 거니까 자, 여기서 우리는 접하는 순간, 판별식이 영인 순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판별식이 영인 순간이면 요 녀석과 요 녀석을 같다라고 놓는 다음에 이것이 아까 뭐라 그랬냐면 교점 찾는 식이라고 했죠? 이 교점 찾는 식의 판별식이 영일 때를 찾으면 그때가 바로 요 순간에 m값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찾아보겠습니다. x 플러스 이는 자, 이거 곱해지면은 엠엑스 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한쪽으로 넘기면 엠엑스 제곱에 x 하나 날라가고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게 접할 때니까요. 판별식 바로 갖고 오면 엠제곱 플러스 십이 엠이 영이다가 돼서 m값은 영 또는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얻어진 m값 영은요. 의미를 둘 필요가 없는 게 m값이 영이 되면 이 방정식 자체가 이 차 방정식이 아니거든요. 그죠? 판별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 차 방정식일 때 의미를 갖는 건데 m값이 영이면 아예 이 차 방정식이 아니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큰 의미를 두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우리는 그래프로 확인했어요. m값이 영이면 안 만난다는 거. 그쵸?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차, 우리가 찾아야 됐던 값은 요겁니다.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요 녀석의 기울기가 요 녀석이 마이너스 십이인 친구고요. 마이너스 십이부터는 이제 교점을 갖는 거잖아요. 우리는 교점을 안 갖기를 원하니까 마이너스 십이보다는 m값이 커야 합니다. 정리해보자면 아까 여기 m값이 영인 순간부터 쭉 내려와가지고 m값이 마이너스 십이인 순간까지. 근데 영일 때는 안 만나니까 영은 답에 포함시킬 거고요. 마이너스 십이일 때는 한 번 만나죠? 한 번 만나니까 마이너스 십이는 답에 포함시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답은 요렇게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기본으로 그려보시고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필요하다면 판별식을 통해서 필요한 m값의 값을, m의 값을 찾는다. 네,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오백구십팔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정의역이 제한이 되어 있는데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을 때가 우리가 문제 풀기가 더 편합니다. 오히려. 자, 이 친구의 일단 그래프를 생각해 보면 어, 표준형 바꿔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더하기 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럼 점근선의 교점이 일 콤마 이죠. 일 콤마 이. 그러면은 일 콤마 이, x는 일, y는 이. 그리고 요 값이 삼이니까요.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겠죠. 이렇게 지나갈 텐데, 자, 문제에서 x의 범위를 제한했습니다. 이부터 사로 제한했어요. 이면은 요거보다 옆으로 한 칸, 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가 x는 이. 사면은 두 칸 더 가서 여기가 x는 사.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이 유리함수의 다른 부분은 볼 필요가 없고요. 이 딱 그 빨간 점선의 사이 영역만 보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만 보면 됩니다. 정확하게는 경계선 포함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영역만이 지금 이 함수, 이, 이 그래프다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부분은 다 날려버리셔도 돼요. 날려버릴까요? 지워버리고, 여기도 이렇게 똑 잘라서 지워버리고, 여기도, 아이고, 여기도 <clears throat> 뚝 잘라서 지워버릴게요. 자, 그러니까 딱 요것만 있는 거예요. 그래프 자체가. 그럼 요런 상황에서 이제 직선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직선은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요. 얘는 y절편이 일로 고정되어 있고 k값이 움직이는 함수입니다. 그럼 y절편 일이라는 것은 y축하고 일에서 만날 테니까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k값이 변하면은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움직이는 함수죠. 자, 그럼 당연히 가장 k값이 클 때는 여기 제일 높은 지점을 지나가는 요 순간이 k가 가장 클 거고요. k가 가장 작을 때는 제일 낮은 지점을 지나가는 요 순간이 k가 가장 작겠죠. 음. 그래서 우리는 단순하게 요 점의 좌표와 요 점의 좌표를 그대로 이 식에 대입해서 k의 최대 최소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점부터 찾아볼까요? 여기는 x에 이를 집어넣은 거니까요. 요 식에다가 x에 이를 집어넣을게요. 얘를 에프엑스라고 부르고 에프 이의 값을 찾으면 일분의 오, 오가 될 거고, 자, 사일 때도 찾을게요. 요 지점 x에 사 집어넣으면 삼분의 구가 되니까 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는 이 콤마 오라는 점인 거고 여기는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인 거니까 이 두 점을 요 직선에다가 대입하시면 끝나겠네요. 자, 얘부터 대입해보면 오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k 값은 이가 될 거고요. 요거 대입하면은 삼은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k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k의 최대값 얘가 그러면 대문자 m인 거고 k의 최소값 얘가 소문자 m인 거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 답은 이분의 삼이다 라고 찾을 수 있겠네요. 네, 오백구십구 번 문제입니다. 유리함수를 여러 번 반복해서 합성시키는 문제인데, 이 합성시키는 문제에서 지금처럼 안에 숫자가 들어가 있다면 풀기가 훨씬 수월해져요. 그쵸? 그냥 우리는 에프 삼 찾고 에프 제곱에 삼 찾고 에프 세제곱에 삼 찾고 이렇게 삼을 계속 넣어놓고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식으로 계속 변형해 나가는 것보다는 훨씬 간단합니다. 자, 에프 삼이라고 하면은 x에 삼 집어넣은 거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고, 에프 제곱에 삼이라는 건 이런 거잖아요. f 안에다가 에프 삼을 다시 넣어라. 근데 에프 삼을 방금 찾았잖아요. 삼분의 이라고. 그래서 이거는 에프 삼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라는 값을 다시 여기다 넣으란 얘기죠. 그래서 넣어보면은 삼분의 이분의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는 번분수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렇게 정리되죠. 여기도 곱하기 삼, 여기도 곱하기 삼 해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두 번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왔고, 그럼 세 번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세 번 집어넣는다는 건 방금 두 번 집어넣어서 나온 그 값을 다시 한번 넣는 거죠, 요식에다가. 그래서 다시 한번 x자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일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자, 이것도 여기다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보면 삼이 나옵니다. 그쵸? 삼이 나왔다는 건 가장 처음에 집어넣었던 그 숫자가 다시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무한 반복의 시작이죠. 자, 맨 처음에 삼을 한 번 넣었을 때 삼분의 이, 그걸 다시 한 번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걸 다시 한 번 넣었을 때 삼 이렇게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에프 네제곱의 삼이면 다시 삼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맨 처음에 나왔던 삼분의 이가 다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요 세 숫자의 무한 반복. 그럼 세 개씩 반복되고 있으니까 이천, 이천이십사 번째를 찾고 싶으면 이천이십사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만 있으면 되죠. 그 나머지 찾아보면 나머지가 이거든요. 그죠? 나머지가 이라는 것은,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죠. 몫이 뭐가 있을 거고 나머지가 이거든요. 음. 나머지가 이라는 것은 이 순환하고 있는 숫자들 중에 두 번째 숫자가 나올 거야. 두 번째 숫자는 요 놈이네요. 그쵸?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육백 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도 유리함수를 연속해서 합성하는 문제인데 어, 방금 위에 오백구십구 번은 숫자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이번에는 a라는 문자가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 조금 귀찮아지긴 하는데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에프에이부터 생각해 보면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삼일 거고요. f 제곱의 a, 이거 뭔가요? f라는 함수 안에다가 에프에이를 넣어라. 에프에이가 요거였잖아요. 그래서 요거고요. 요거. 그럼 이거 우리 어떻게 써야 되냐면 요 식의 x 자리에 이 분수를 넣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모는 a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분자는 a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되죠? 조금 구조가 복잡하긴 하지만 x 자리에 그냥 얘가 들어간 거고 위에도 x 자리에 얘가 들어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쓴 겁니다. 자, 그럼 이 번분수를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 분모 분자에다가 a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를 한번 곱해볼게요. 자, 여기다가도 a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곱해보면은 분모는 얘가 이렇게 분배되니까요. a 플러스 삼에다가 자, 또 얘가 여기 마이너스 일에 분배가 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고, 분자는 a 플러스 삼에다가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데, 이걸 계산해 보니 자, 분모가 사가 되고요. 분자는 사 에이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쑥쑥 지우니까 a가 나왔네요. 음, 다행이죠. 두 번 만에 다시 a로 돌아왔으니까. 자, a가 돌아왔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처음에 나왔던 요놈 그리고 두 번째 집어넣었더니 바로 a가 나와버렸어요. 그럼 세 번째 들어가면, 자, a 세제곱에 a가 들어가면 다시 그럼 맨 처음 게 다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 초록색 값과 요 핑크색 값, 이 두 개의 무한반복이죠. 두 개의 무한반복 얼마나 쉬워요. 두 개의 무한반복이니까 천백 번째 하면 홀수 번째잖아요. 홀수 번째니까 당연히 얘가 나올 겁니다. 따라서 에프 천백의 a라고 하는 건 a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삼 요 식이랑 같을 거고요. 그것이 이다. 음, 계산해서 a 찾으면 되겠네요. a 플러스 삼은 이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오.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네, 육백일 번 문제입니다. 자, 얘는 그래서 이게 난이도가 상중이 맞나 싶어요. 어렵지 않아요. 에프 천의 육이니까 숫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에프 육이 얼만지, 그리고 에프 제곱의 육이 얼만지, 에프 세제곱의 육이 얼만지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나가 보면 되는데, 어, 그래프가 너무 친절해요. 계산하기 아주 좋아요. 에프 육이라는 것은 이 주어진 그래프에다가 육을 집어넣어라 라는 건데, 여기 보니까 마침 육 콤마 영을 딱 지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 유리함수가 뭔지 내가 식을 찾지 않아도 육 콤마 영을 지나가니까 에프 육은 당연히 영일 겁니다. 그러면 에프 제곱의 육이란 방금 육을 집어넣어서 나온 게 영이니까 그 영을 다시 집어넣으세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 영을 이 식에 다시 집어넣으세요. 근데 영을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자, 얘가 또 영 콤마 육을 지나가고 있죠. 영 콤마 육을 지나가요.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육입니다. 두 번 만에 다시 육으로 돌아왔죠. 그러면 순환이 시작되네요. 요게 요 두 개가 영, 육, 영, 육, 영, 육 이거의 무한 반복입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찾으라고 한 것은 에프 천이니까 짝수잖아요. 짝수. 짝수. 그래서 에프 천의 육은 짝수 번째에 있는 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그대로 육이고, 좀 너무 싱거워서 좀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두 개씩 반복될 거다. 요것을 이 그래프에서 그대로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함수의 식을 찾지 않고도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